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
뭐 하려나 얘? 그 웬스키 또! 신발 그냥 쿨가심 들어갔다 그냥. 그 외에는 뭔가 만약 수진을 갔을 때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막 딱히 들진 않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지, 씨씨 연계.
퍼스트 블러드.
일단 빼. 일단 빼.
전진.
그렇지! 잘 빨았다. 이거지, 난 집 가야 돼. 아, 내가 킬 먹은 게 좀 아쉬운데? 야, 이러면 아, 아쉬운데.
즉시 하겠다.
미니언들이
Q를 찍었네, 이거?
논란의 여지가 없고
오케이, 그리고 착취. 나쁘지 않게 때렸습니다. 얘 선 저거 본다. 안 되죠?
안정된 발걸음으로
풀이네. 일단 당겨놓고 뼈방패 하지, 저기라.
위험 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my goodness! 이 으아! 미안해! 어?
제압
야, 와드 아니지, 이거.
당했습니다.
이거죠.
명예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지금 저 상당히 세졌고, 삼이라 좋아. 삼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삼이라 좋아. 얼건. 얼건 광휘의 검도 좋았을 것 같긴 하네. 어차피 제가 그냥 막 들이대도 지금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안정된 발걸음으로
그웬도 살짝 좀 말렸기 때문에 육 렙 전까지 이렇게 그냥 제가 킬을 따놓으면 그냥 이길 수 있거든요. 근데 미니언이 너무 많다. 잠시만 사려주면 된다. 육 렙 아니잖아! 육 렙 아닌데 굳이? 나한테 덤빈다고? 안 되지. 아이고야. 한 대 더. 한 대 더 임마. 이 새끼. 어이, 야, 야, 이거 좀. 어? 야, 그럼 죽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얘 완전히 살린다. 야, 살짝 기선제압 당했다. 얘 지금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얘가. 오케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 되겠.
안 되죠.
와, 제발! 신이시여! 아, 아, 좋아. 너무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아, 너무 좋아. 광해, 광해검 떴으니까 이제 딜교 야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약간 뭔, 뭔가 이렇게 살짝 부족한 딜을 이제 광해검이 채워줄 수 있을 겁니다. 태블보다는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싸울 거면 아싸리 이게 나을 수도 있어요. 얘 그리고 궁 빠졌죠? 여기까지. 이렇게 피를 빼놔야 돼, 이렇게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오! 어, 매서워요?
적을 도저히 막을
요네가 말린 것도 있긴 한데 저거는 너무 아니란 게 아닌가 싶기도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더블 킬.
아, 이거 씨. 아, 살짝 참사가 났네요, 이거. 아, 아쉽다, 그냥. 게임 자체가 너무 아쉽다, 이거. 네, 궁 빠졌거든요. 궁 빠졌으니까 살짝 이런 식으로 라인 당겨 볼게요. 부시에서 살짝 압박 가하면서. 아, 이건 근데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판이 아닌데, 이거. 야, 이거 할만한데? 기다려봐. 그웬이 저렇게 하면 이거 할만하거든요? 얘들아, 멘탈 잡아봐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삼이라! 나이스! 다 해줘! 아, 이거를 뽑아야 되는데. 야, 이거 그냥 바이한테 쓰지.
당했습니다.
야, 사이라. 아니, 야, 이거 바이한테 쓰는 게 맞아, 이거는. 괜히 제압 잡겠다고 지금 못 잡은 거 아니야. 아, 깝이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는 피가. 가! 자식 미쳐가지고 그냥. 아니, 왜 이러지? 아니, 그게 상태 이상하다고. 이거 할 수 있어. 나만 믿어, 이거. 아니, 나, 나만 믿으면 안 되는구나. 쉔은, 쉔은 캐리를. 아. 씨, 어? 야, 이거 어까지 이거는. 와, 바이 궁이, 아니, <laughs> 개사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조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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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노? 큰일 났다, 이거.
더블 킬.
와, 형님! 아, 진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요네 궁을 안 쓰냐, 근데?
아군이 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요네 좀 못하긴 한다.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럴 거면 아까 쓰는 게 낫지 않았나? 아, 모르겠다. 게임 어렵다, 어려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왜 맞아요?
우리의 뜻이 일치하노.
야, 르블랑, 아, 아, 르블랑, 바이, 이 새끼, 뭐, 아니, 뭐, 한 세트야? 아니, 햄버거에 그냥 감자튀김 아니야. 아, 신이시여. 진짜, 왜 저에게 이런 고난과 시련과 역경을 주시는 겁니까?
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
아, 다리우스 진짜, 아, 게임 노잼으로 하시네, 이 친구. 왜 이럴까? 잠깐만, 얼건? 얼건판을, 얼건이면 기다려봐. 비연 괜찮거든요? 얼건이면. 얼건, 얼건 가봐야겠다. 아, 원래 얼건이긴 한데, 좀 공격적으로 해봐야겠다. 그냥 피해맛 들 걸 그랬나? 모르겠다.
논란의 여지가
까꿍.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죽겠는데? 아, 진짜 왜 이럴까? 다리 상대로 제가 도발 찍어버리면 진짜 답도 없거든요? 아, 신발을 샀다. 조졌는데, 이거 진짜? 다리우스에게 있어서 신발? 저 진짜 미쳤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빼빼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나 뒤지게 세네요, 진짜. 진짜 이거 피해 맛이었다, 이건. 이거는 피해 맛이 정답이었다. 경험치만 그냥 먹어! 안 된다, 이거. 아, 너무, 너무 슬프다. 자르반이 죽고 시작해서 어쩔 수가 없어, 이건.
즉시
이런 식으로 그냥 진짜 최소한의 딜교만 해줘야겠다, 이건.
조심스럽게 나아가.
아니, 포탑 이거 안 때려줘? 아, 포탑 너 팀 버려? 이걸 안 때려주면 어쩌자니. 아, 이거 나도 진짜 빨리 신발을 뽑아야 돼요, 이거. 이거는 도발을 먼저 찍을게요. 도발 삼 렙까지 찍고 Q를 봐야겠다, 이거는. 오케이, 더블 씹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해요. 그러지 마세요, 진짜. 양심 있습니까? 세기도 뒤지게 세시면서 좀 너무하시네, 이거는. 아, 야, 이, 야, 야, 아니, <laughs> 어이가 없네? 아나가 없으신 우리 다리우스씨. 집 가시겠고, 저거는. 이거 일단 황금장화 사고, 신발을 일단 빨리 올려줘야 돼. 다리우스 상대로는.
싫지 않아.
음. 다 뜯기네, 그냥. 이러, 이렇게 되면 진짜 서로 노재민 게임이거든요, top은. 진짜 Q 매섭게도 쓰시네요. 살짝 포탑 좀 지켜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밀어라. 빨리 밀어라, 이거. 바로 탈게요, 그냥.
적을 처치,
아, 바로 타면 원래 안 좋긴 한데, 이거. 황금장화를 좀 뽑고 갔었으면 킬각 좀 봐도 됐을 것 같기는 한데, 음, 아쉽네, 이거. 저거, 아, 근데 킬각이 안 보인다, 그래도. 원래 같으면 다른 챔프면 지금 피, 피 차이가 이 정도면 킬각이 보이거든요? 근데 쟤는 안 보여. 이거, 아, 쿨감신 갈걸. 쿨감신 가서 다이브나 봐줄걸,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이게 맞아요? 억까 아닙니까, 이거? 와, 씨, 또 빰낀, 그냥.
그림자로부터
아, 일단 니코가 top이 보이면 공각 준비해야겠다, 이거.
안정된 발걸음.
일로와, 임마, 이 새끼. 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지. 이거거든요, 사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명예는
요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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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지. 그냥 크, 바로 크, 그냥 니코 바로 크. 이게 바로 나만의 반전술씨. 단결, 단결된 의지.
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미드 깎고 가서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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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의, 요놈, 요놈, 요놈의 자식, 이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근데 캐틀 왜 안 왔냐? 이 용 준비하라는데 캐틀 어디서 뭐하고 있었냐? 왜 니코가 분명 여기서 라인 밀다가 이, 이거 까고 이렇게 내려왔으면 카이사보다 더 빨리 합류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 예? 아니 죽어라? 캐틀 이건 죽는 게 현, 현, 현명하다. 아니 그따위로 참을게요. 그럴 수 있으니까. 어, 그럴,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니까. 일로와 피해고 일로와. 다음엔 네 차례다.
안정된 발걸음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다 잡아버려. <laughs> 아, 이지 컷. 쉽단 말이야. 형을 너무 무시하면 안 되지. 내가 만약에 쿨감신이었다? 니네? 진작에 끝났어. 아직 살짝 핸디캡 주는 거잖아. 와, 선제 파괴자 진짜 좀 매섭다 매서워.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이거 아니죠? 야, 오인 따 이거 미쳤니 이거? 야, 내가 뭐 고조사토루냐? 그냥 바로 그냥 특급 주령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그냥 어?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 죽겠는데?
학살 중입니다.
그의 뜻이 일치하나.
학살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당했습니다. 더블 킬.
승전보 승전보 그렇지! 와, 진짜 게임. 아, 힘들었다.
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
어우, 네네똥. 네네똥이네, 네네똥. 쇼진 가게에는 얘 피읍이 상당히 사기라서 덤불을 좀 일찍 가져야 되거든요. 빼방패 들고 해야지. 네네통 상대로는 쇼진 안 갑니다. 아, 못 가. 갈 타이밍이 안 나와. 덤불 조끼를 빨리 올려야 돼서 갈 타이밍이 안 나오고 밤, 그냥 밤이 가고 덤불 가고 다시 탭을 띄워줘야 되기 때문에 신발은 그대로 쿨감신 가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즉시 하겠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혹시 트타 저거 죽었을라나?
더블 킬.
괜히 했네. 이렇게 되면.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아, 뭐가 갑자기 진짜 괜히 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풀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거? 깝이다. 착취까지 터뜨렸다면 딱인데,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착취를 못 때리냐, 이거.
상대할 가치도
일로 와. 깝이다. 아, 뭔가 아쉬운데, 이거. 그렇지! 이지 컷! 아, 참, 진짜 솔킬은 뒤지게 잘 따요, 제가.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이것도 제가 퍼블을 먹어서 가능한 것도 있긴 하죠. 이거지. 뼈방패 사라질 때까지는 더블 안 킨다. 착취야. 들어가! <laughs> 야, 아, 뭐, 나, 나한테 뭐 악어 가죽, 뭐, 그거로 만들면 가방 주려고? 아, 왜 이럴까? 요거거든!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깝이다. 와, 이거 킬 주려고 했는데. 나이스. 아니, 뭔 놈의 더블 보호막이 뭐, 저렇게 무지박지하냐. 야, 네네똥, 너 육렙 아니잖아. 괜찮아, 뼈방패입니다. 뼈방패. 들어와서 착취, 딱, 다시, 그냥, 다시 연여서 그냥 맛다시 지리죠, 그냥. 이거, 이겁니다. 어? 어, 얘 피업이 안 됐나? 응, 안 들어가. <laughs> 안 해. 어! 일단 얘 궁이 빠졌기 때문에
상대할 가치도
일로 일단 오시고, 오면 Q 해서 착취 한 대 더, 한 대 더, 들어와서 한 대 더, 한 대 더. 얌마.
명예로
야야야야야야야. 아하, 뭔가 좀 아쉽네 이거. 쿨이 쿨 조금, 아... 헐?
에이, 설마 렉사이가 오겠어 이거? 풀 없잖아 얘. 이, 이 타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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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범죄지 이거는. 아, 내가 도발 써서 들어가면 한 턴 빼고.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코가 떴기 때문에 레, 네네똥? 너 일로 와봐. 너 한번 맞다이 좀 떠보자 나랑. 분노 쌓기 전에 들어가서 스킬 좀 빼놓고.
논란의 여지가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까비. 네네또 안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까비다. 아, 조금만 더 뒤로 뺄걸. 아, 근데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뜻이 일치하다.
처형되었습니다.
와, 최영이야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이거지. 올라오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들어가라.
적을 처치.
<laughs> 오, 야, 다이너소. 저거 다이러소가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노노노노노노노노노. 너 절대 안 되지. 절대 절대 네버 에버. 요거에 쟤네 에이디가 뭐야? 우리 에이디였구나. 와, 맛있겠다. 야미.
이야, 퍼펙토! 퍼펙토! 내 더블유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 음, 무빙 안 해. 일로 오시고.
이 뜻이
해보실래요? 저 더블유 있는데. 와우! 야, 이 친구들 매서워. 야, 무슨 간만에 이거 티, 뭐 팀합이 뭐 엘씨케이야? 지렸다 그냥. 뭐 우리 프로인데? 거의? 뭐랑? 뭐랑님도 되나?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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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피해주고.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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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이거 분명 저한테 곡사포 쏜 다음에 궁 쓸 수도 있거든요? 안 가.
전장의 지배자.
Good job! 오, 나이스. 딜량 봐야지, 딜량. 아, 천상천하 유아독존. 고조사토로 저리 가라다.